네, 안녕하세요. SuperFactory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랜드로버 스포츠 차량이고요. 예, 사고 부위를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사고 부위가 예, 네, 앞범퍼 쪽, 예, 좀 데미지가 있네요. 예, 앞범퍼가 어디에 쓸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뒤로 와서 뒤에도 또 데미지가 보이네요. 네, 이렇게. 네, 뒷범퍼 하단 디퓨저는 교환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네, 많이 백 도어 많이 찌그러졌는데 황금 도색으로 살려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범퍼 또한 예, 살릴 예정이고요. 예, reflector는 깨져서 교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 테일 램프도 이렇게 기스가 났는데 이것도 한번 살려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건은 뒷범퍼가 충격을 받으면서 이렇게 측면이 이렇게 벌어졌어요. 이런 경우에는 뒷범퍼를 잡아주고 있는 브라켓 부분이 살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예, 수리로 진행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뒷범퍼 연결 부위 브라켓 부분이 깨졌으면은 어쩔 수 없이 뒷범퍼는 교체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오늘 입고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이었습니다. 예, 추후에 완성되면 다시 한번 영상 업로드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